안녕하세요. 배당충입니다. 오늘도 하루 마무리하기 전에 쇼츠 찍을게요. 볼까요? 오늘은 술자리가 있어가지고 조금 늦게 찍었어요. 여튼 한번 볼게요. 팔란티어, 오늘 요새 계속 주식장이 좋아요. 팔란티어도 많이 올랐고요. 오늘 마소가 정말 급등했습니다. 오픈에이아이와 좀 계약이 좀 더 뭐 확장이 됐다고 들었는데 정확한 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엔비디아가 많이 올랐네요. 거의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. 좋아요. 유나일은 그 예상보다 실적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호재로 작용을 한 것 같아요. 좋아요. 마스터카드는 약간 아쉽고 하우멧은 좋습니다. 좋아요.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 종목들이 지금 좋습니다. 그 외에도 스피랑 나스닥이랑 계속 좋아요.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